네, 안녕하세요. 양매매윤입니다. 네, 비트코인 해외 선물 자동매매 프로그램 비트마스터Ver-7(합성버전). 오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단타와 짤먹에 최적화되어 있는 3종 세트 설정값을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수동 청산이 병행될 경우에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비트마스터는 양매매윤 채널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비트코인 해외선물 전용 자동매매 프로그램이죠. 네, 무료로 배포 중에 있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고 계신 차트는 메타트레이더 5 비트코인 해외선물 15분봉 차트를 보고 계십니다. 15분봉 차트를 제가 주로 자주 보는 이유는 15분봉 차트는 당일의 흐름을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30분봉 차트는 최근 한 3거래일 정도의 흐름을 파악하는데 크게 도움이 되고요. 1시간봉 차트는 그보다 조금 긴, 대략 한 일주일 정도 흐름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죠. 네. 물론 뭐 일봉은 큰 방향, 비트코인의 큰 방향을 확인할 때 주로 보는 봉이죠. 현재 일봉상 기준으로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은 최근에 상승세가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든 이평선들이 지금 이제 장기 이평선들이 이제 정배열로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단기, 중기 이평선들은 이미 정배열에서 간격도 많이 벌어지고 있죠. 그동안의 볼린저 밴드 이격도와는 좀 확연하게 차이가 날 만큼 지금 볼린저 밴드 이격도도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5이평, 12평, 22평 단기 이평선들이 간격을 벌린 채로 정배열로 진행되고 있죠. 흐름이 좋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런 것들, 즉 각 분봉별로 사용되는 쓰임새를 조금 달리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15분봉은 그런 의미에서 보면 당일의 흐름을 파악하는데 크게 도움이 많이 된다. 그래서 요 보시면 거래 내역 한번 볼까요? 네, 15분봉 지금 오늘 소개해드린 그 설정 값으로 테스트 매매가 진행된 과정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모든 저점과 고점에서 전부 매매가 이루어졌죠. 네, 전부 이 과정들을 보시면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설정값이 모든 저점과 고점에서 매매가, 즉 변동성과 추세 구간에서 전부 정상적으로 자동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 결과는 현재 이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이게 지금 오늘 소개해드리는 3종 세트 설정값으로 진행된 결과입니다.
대략 한 이틀 정도 매매를 해서 한 20% 정도 수익을 안정적으로 냈고요. 수익, 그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운용함에 있어서 수익보다 더 중요한 부분은 리스크적인 부분이에요. 그래서 진행되는 동안 최대 리스크가 크게 발생하지 않았다는 것만으로도 이번 설정값이 가지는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 비트마스터 버전 7 앞에 첫 번째 소개 영상이 올라갔죠. 이 영상을 먼저 보시는 분들은 앞에 올려드린 비트마스터 버전 7 소개 영상을 보시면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이 조금 더 이해가 쉬울 거예요. 자, 오늘은 바로 설정값에 대한 이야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종 세트라 그랬죠. 세 가지 설정값을 요 분할 차트에 집어넣을 거고요. 네, 그리고 사전에 설정된 설정값들을 각 차트별로 세 개를 동시에 세팅을 합니다. 이번 설정값은 라수와 이격, 그 간격이 다 달라요. 네, 그 설정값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차트에다 이렇게 집어넣으면 여기서 열기 버튼 누르고요. 제가 사용하는 설정값은 요거 세 가지입니다. 요 합성 요거 있죠. 네, 요렇게 날짜 써 있죠. 7월 16일 날 설정해서 합성 200, 400, 800 이렇게 써 있는 요 세 가지를 하나의 세트로 묶어서 진행하는 거예요. 자, 요 설정값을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정값에는 요 200포인트 0.2 lot 설정값을 설정을 합니다. 자, 요건 어떤 의미예요? 여기 이 설정값을 보면 이 프로세스의 특징이 나오죠. 주문 거래량은 0.2 lot이고요. 매수매도 주문 개수는 1개가 들어갑니다. TP 포인트는 200포인트고 목표 수익은 30달러가 됩니다. 즉 30달러 수익 달성하면 자동 재진입이 이루어진다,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얘를 설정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설정하면 여기 프로세스 진행, 여기 지금 들어갔죠. 그러면 이렇게 0.2 lot에 네, 이렇게 되면서 TP 포인트까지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얘는 지금 117963에 들어가서 118149 대략 한 200포인트 정도 됩니다. 네, 요건 뭐 스프레드가 좀 적용이 돼서 그런데 그래서 그 수익 실현하면 재진입이 되고, 요거는 이제 요 프로세스 진행되는 거는 앞에 영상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네, 진행하지 않고 바로 설정만 먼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차트가 설정이 됐죠. 이번에는 두 번째 차트를 설정합니다. 네, 여기서 0.4lot 400포인트 요거 있죠? 요걸 열고 얘를 설정합니다. 이렇게 진행, 이렇게 하면 이제 두 번째 세팅 값이 들어간 거죠. 여기 또 이렇게 체결이 됐죠. 0.4lot. 그리고 역시 TP 값이 적용이 돼 있습니다. 포지션은 하나씩만 들어갑니다. 자, 이제 세 번째 포지션 진입합니다. 네, 여기서 요 설정 값은 제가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네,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 설정 값하고 파일은 바로 보내드려요. 자, 이렇게 하면 0.8lot에 800 TP 포인트, 800포인트, 목표 수익 120달러짜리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0. 여기도 체결이 되겠죠, 바로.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요 상황을 여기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한 차트 설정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 주로 보지 않아요. 주로는 메인 요 프로세스 화면에서 보게 되죠. 자, 이걸 좀 조금 더 보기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차트를 올립니다. 네, 여기까지 올려볼게요. 여기, 요거, 네, stochastic은 볼 수 있을 정도까지 올려도 되고요. 매매가 좀 많이 이루어진다 싶으면 요 상단까지 올려서 네, 밑에와 위에를 같이 볼 수 있도록 진행을 해요. 자, 요거 지금 어떻게 돼 있죠? 1분봉으로 돌아갑니다. 세 가지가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갔죠. 세 가지 설정값이 각각의 체결이 됐습니다. 200포인트, 400포인트, 800포인트. 그래서 요 0.2lot, 0.4lot, 0.8lot이 각각이 이 자동으로 세팅이 된 거고요. 이 자동으로 세팅된 이 포지션들은 TP점에 도달하면 또 자동으로 그 매수 매도가 이루어집니다. 그 매수 매도가 이루어지는 프로세스에 대한 설명은 제가 오늘은 네, <laughs> 안 합니다. 앞에 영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거를 꼭 보셔야 됩니다. 그거를 봐야 이 0.2lot이 0.4lot이 0.8lot이 TP점에 도달해서 매도가 되면 또 다음 프로세스가 진행이 돼요. 네, 그거는 앞에 영상에서 체크해 보시고. 자, 오늘 이렇게 올려드린 지금 매매가 하나 됐네요. 뭐가 매매가 됐죠? 자, 보자. 0.2lot이 하나가 지금 포지션 하나 상방으로 올라갔으니까 buy가 매도가 됐겠죠. buy가 매도가 되면서 지금 이렇게 네, 자동으로 주문이 다시 들어가고, 네, 그리고 거기에 대한 TP 값이 또 자동으로 이렇게 설정이 돼요. 예, 보이시죠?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모든 프로세스가 동시에 적용이 되면서 매수 매도와 자동으로 이루어지는 과정 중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이것을 수동을 병행해야 될 때가 있다. 네, 이런 얘기예요. 그 수동으로 병행될 때는 저는 주로 수동 청산을 병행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 시작할 때 지금 이 시작 제가 이 잔액을 시작 시점의 잔액이 12284예요. 요거 있죠. 12284. 여기 12284고 실시간 평가금 있죠. 실시간 평가금. 요 실시간 평가금을 보셔야 돼요. 시작 시점의 잔액과 실시간 평가금을 보면 이 실시간 평가금이 손실이 포함된 계좌의 잔액, 그 실제 잔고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실시간 평가금이 예를 들면 12284다. 그럼 저는 대략 한 100달러 이상, 100달러 이상 수익이 나면 수동 청산합니다. 예를 들면 12284라 그러면 한 1240, 400달러 정도 넘어간다. 수익이 평가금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평가금으로 400달러 정도 넘어간다 그러면 청산을 합니다. 그러면 요 과정을 보면 그런 부분이 보이죠. 여기 지금 여기 이렇게 쭉 보시면 평가금 여기 잔고가 증가한 게 보이죠. 294, 480, 634, 762, 864, 999, 284 이렇게 지금 조금씩 대략 한 200달러 플러스 마이너스 수준에서 계속 잔고가 올라갔잖아요. 필요한 경우에 이렇게 저는 일정 구간의 수익에 도달하면 청산을 하고 다시 수동 청산 후에 다시 자동 재진입을 합니다. 그 재진입하는 거는 앞에 영상에 들어가 있어요. 수동 청산할 때 어떻게 하고 재진입할 때 어떻게 한다라고 하는 거는 제가 영상에 올려드렸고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 수동 청산을 병행해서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즉 제가 뭐라 그랬죠? 실시간 평가금을 본다 그랬잖아요. 그럼 실시간 평가금이 출발 시점의 잔고가 12284, 12,284달러니까 그럼 여기 한 그 284달러면 100달러 이상의 수익이 난다. 12,400달러. 그러면 뭘 봐야 된다? 평가금이 12,400달러 정도 이상에 도달하게 되면 차트 상황을 보고 수동 청산 후에 다시 재진입을 한다. 네, 요 의미예요. 네, 이렇게 해서 꾸준히 오늘 예를 들면 현재 기준으로 봐도 오늘 00시부터 아니 이 전일 오늘 00시부터 볼게요. 00시부터 해서 매매가 몇 번 이루어졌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의 수동 청산이 이루어졌다는 뜻입니다. 여섯 번의 수동 청산을 하고 자동 재진입을 하고 수동 청산하고 재진입하고 재진입할 때는 똑같이 세팅을 같이 합니다. 그 세 가지 설정 값이 이미 그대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동 청산할 땐 제가 뭐라 그랬죠? 어떻게 한다 그랬죠? 앞에 영상에 있습니다. 일단 자동 시스템을 여기를 off를 해요. 그리고 포지션과 주문 들어가 있는 걸 전부 벌크 청산으로 진행한 이후에 차트에서 프로그램을 다 삭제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프로그램을 다시 시스템 트레이딩을 켜고 다시 차트에 프로그램을 넣고 그리고 설정값을 불러드리면 돼요. 요거 진행하는데 그 익숙해지면 한 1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 네. 왜 그래? 당연하죠. 시스템 트레이딩 끄고 벌크 청산하고 차트에서 지우고 다시 프로그램 넣고 설정값 불러드리고 요거 진행하는데 1분에서 2분 정도면은 바로바로 재진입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요렇게 요 과정이 진행이 된 거죠. 대략 한 6번 정도. 전일 금일 자정 그러니까 오늘 00시부터 해가지고 이만큼 지금 프로세스가 진행이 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가고 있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로세스가 진행 과정을 지켜보면서 평가금이, 실시간 평가금이 현재 기준으로는 12,400달러 이상 정도 가게 되면, 네, 12,400달러 정도 가게 되면, 저는 아마 수동 청산 후에 또 다시 자동으로 재진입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이 설정값은 3종 세트 설정값이에요. 세 가지 설정값을 동시에 진행한다. 그 세 가지 설정값은 여기 보이시죠? 요거는 프로그램 요 설정값은 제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 세 가지 설정값 파일하고 비트마스터 버전 7 프로그램을 같이 드립니다. 그림 같이 드리면 동시에 그 설정해서 진행을 하고 진행 과정, 차트의 진행 과정에 따라서 수동 매매를 병행해서 진행한다. 수동 청산을 병행한다. 물론 수동 매매도 그 병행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자동 포지션의 반대 포지션을 가지고 수동으로 진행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제 영상을 통해서 그리고 우리 양매매윤 채널에서 공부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에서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어떤 것들인지 뭐 이미 다들 뭐 충분히 감을 잡고 계실 테니까. 자, 오늘 비트마스터 버전 7 두 번째 시간이었고요. 오늘은 짤먹이 가능한, 네, 그리고 초보분들이 프로세스를 진행할 수 있는 단타와 짤먹에 최적화되어 있는 3종 설정값, 동시에 진행하는 3종 설정값을 설명을 드렸고, 수동 청산이 병행이 될 경우에 조금 더 효율적으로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양매매윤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코인을 포함한 해외 선물 공부방들이 있죠. 지금 친목방도 있고요. 자동매매 공부방도 있고 수동매매 공부방도 있고 또 프로세스 개발팀도 있고 다양한 공부방들이 운영이 됩니다. 참여하시고자 하실 때는 영상 더보기란에 보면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네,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기본적으로 우리 친목방에 초대해 드리고요. 네, 그리고 프로그램과 설정값을 제공해 드립니다. 자, 최근에 양매매윤 채널에서 프로세스들이 또 많이 발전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프로그램 개발팀 그리고 프로그래머께서 정말 열심히 해주셔가지고 프로그램들이 많이 발전하고 있고요. 좋은 결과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또 참여하신 분들, 또 우리 열공부방장님이 운영 진행하고 계신 수동매매 공부방이 또 따로 있죠. 그래서 다양하게 비트코인을 포함한 해외 선물을 공부할 수 있는 환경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비트코인 선물, 비트코인 포함해서 선물을 매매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공부를 시작해야 될지, 그리고 어떻게 접근해야 될지 정말 모를 때가 많습니다. 네, 그리고 선물의 특성상 잘못된 매매로 인해서 받게 되는 리스크가 생각보다 크죠. 그래서 안정적으로 꾸준히 충분히 공부하고 깨닫고 그리고 또 공부하고 정진해 나가면 좋은 결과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채널에도 뭐 매일 500달러, 1000달러씩 수익 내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근데 그런 분들이 처음부터 그렇게 됐을 리가 없잖아요. 그래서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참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 영상 안에 더보기란에 보면 제 연락처 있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양매매윤 채널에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매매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